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에스겔서 24장 6절과 7절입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곧 그 속에 녹슬 없이 하지 아니한 가마여 화 있을진저 제비 뽑을 것도 없이 그 덩이를 일일이 꺼낼지어다. 그 피가 그 가운데 있으며 피를 땅에 쏟아서 티끌이 덮이게 하지 않고 밀간 반석 위에 두었도다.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가려면 먹는 음식이나 물이 아주 중요합니다. 만약 우리가 아무리 건강하더라도 언제나 오염된 물을 마시고 상한 음식을 먹는다면 우리가 배가 아파서 또는 식중독에 걸려서 병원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혼에 있어서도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즉, 지금 우리가 먹는 영혼의 음식은 깨끗하고 우리가 마시는 영혼의 물은 오염되지 않은 깨끗한 생수이냐 하는 것이죠. 만일 우리가 깨끗하지 않고 불결한 음식을 먹고 오염된 더러운 물을 마시고 있다면 벌써 우리의 그 고백이, 우리의 대화가 더러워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언어의 거룩함입니다. 언어가 더럽고 유치하고 깨끗하지 못하면 이미 그들은 더러운 영의 양식을 먹고 있는 것이고 그 영혼은 병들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영적인 중독으로부터 치료가 되려면 상당한 기간 동안 그 치료가 필요한 것이겠죠. 우리가 함께 보는 에스겔서 24장의 말씀은 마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이 큰 국밥집이나 되는 것처럼 솥에 양고기나 뼈를 잔뜩 넣고 삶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여러 가지 고기들이 있고 뼈들이 들어있어서 푹 삶아가고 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고기나 국을 마시는 사람들이 모두 배탈이 나거나 식중독이 일어나 죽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살펴보셨더니 솥 자체가 더러운 솥이라는 판명을 주셨죠. 솥 안에 녹이 잔뜩 들어있고 이 솥은 한 번도 씻지 않은 솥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솥 안에 들어있는 고기나 뼈도 이미 오염되었기 때문에 솥과 함께 계속 불로 태워서 아예 솥 자체를 태워버리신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예루살렘의 멸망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많은 사람들이 먹이는 솥이었습니다. 이 솥이 오염되었을 때 이 솥에서 나오는 그 말씀과 교훈들을 먹는 자들은 다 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처음에는 사람들이 왜 하나님을 믿는 자기들에게 복이 오지 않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왜 자기들에게 기쁨이 없고 왜 자기들에게 부흥이 오지 않고 왜 자기들에게는 기도 응답이 없는지 알지 못했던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시간이 가면서 예루살렘의 고기와 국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솥 자체에 문제가 있는지 알지 못하고 재료에 문제가 있는 줄을 알고 양고기를 꺼내어서 조사를 했던 것이죠. 그런데 양고기에는 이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솥 자체가 이상이 있었습니다. 즉 이 솥은 한 번도 씻지 않은 솥이었습니다. 이 솥에는 엄청난 녹이 슬어 있었고 이 솥 안에는 썩은 피가 잔뜩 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솥 자체가 오염되어 있으니까 어떤 재료를 넣더라도 상한 음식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솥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 한 번도 깨끗함을 받아본 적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 아무리 기도를 하고 아무리 봉사를 하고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은혜를 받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병원이라는 곳은 병을 치료하는 곳이기 때문에 다른 어느 곳보다도 위생에 몇 배나 신경을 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원에서 사용하는 의료기구들이 전혀 단 한 번도 소독을 하지 않고 쓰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즘은 주사바늘을 한 번 쓰고 버리게 되어 있지만 그것을 소독하지도 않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주사를 놓고 또 수술용 칼도 전혀 소독하지 않고 씻지 않고 수술하는 의사도 손을 씻지 않고 수술을 한다면 그 병원에 있는 모든 환자들은 병균에 감염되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이라는 곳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단 한 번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말씀으로 소독을 받아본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예루살렘이 돈이 없거나 힘이 없어서 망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예루살렘은 화려했고 돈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병이 드니까 망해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거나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아주 조금씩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아주 조금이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때 우리는 이것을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아예 하나님 앞에서 날을 정해서 내 속의 모든 죄를 다 토해내고 지금 하고 있는 그 계획들을 근본적으로 수정해 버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왜 잘하고 있으면서 그러냐 하기도 하고 왜 지금 잘 되고 있는데 그렇게 뒤로 물러섰느냐 하며 욕도 하고 난리도 칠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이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조그만한 이물질이 끼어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는 오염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기름관이나 수도관에서의 그 조금의 이물질이 있으면 파열되는 부분이 있어도 물이나 기름은 오염이 되고 또 양적으로 형편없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럴 때에는 모든 작업을 중단하고 하나님 앞에서 대대적으로 청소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즉 아무리 양고기를 많이 가져온다 하더라도 중단하고 솥을 철저하게 씻는 것입니다. 그 안에 있는 녹이 깨끗하게 제거될 때까지 그것을 청소해야 됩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우리가 영적인 부흥이 깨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런 믿음의 고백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정결함을 가지고 외치고 고백하고 세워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보다 나 자신을 어떻게 하는가, 나 자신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나 자신이 예루살렘의 솥이기 때문입니다. 이 솥이 오염되고 변질되면 이것을 먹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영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도 그 영적으로 깨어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부정한 것들, 아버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했던 우리의 그 믿음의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의 그 성령의 뜨거운 역사로 우리의 삶이 다시금 정결해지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회개하여 주의 뜻을 붙잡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